안녕하세요. 오늘 오늘 바로 어 오늘 바로 홈캠으로 찾아온 이유는요. 바로 바로 호우와 <clears throat> 트랜스포머 이거 봐봐요. 여기 여기 옵티머스 프라임 시크릿 일분의 삼십육, 삼십육분의 일이란 뜻이죠. 어, 트랜스포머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. 트랜스포머 보신 분들 다 알 건데, 트랜스포머가 출시되고 일, 이, 삼, 일, 아무튼 전 트랜스포머 안 보고 트랜스 원만 봐가지고, 그 O N E 있잖아요. 그것만 봐가지고 저는 뭐 그렇게 예, 그거진 않고 트랜스포머 영어 원만 봐가지고 음, 저는 트랜스포머에 대해서 잘 모르고요. 일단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은 잘 압니다. 요게 또 나옵니다. 그러면 이 개봉해볼까요? 어, 뭐야, 이거 누가 뜯어놨어. 맞습니다. 제가 이거 일부러 떼놨죠. 음, 나 안 됐다. 맞네? 가위. 가위 사용할 때 조심해야 돼. 내 손이 가위다. 내 손이 가위야, 내 손이. 아우, 아우, 진짜 왜 이렇게 안 뜯어져, 이거. 오. 어이씨. 어이씨. 아짜. 어, 뜯어질라 하고 있어. 뜯어졌다. 뜯었습니다. 뭐 이상하게 뜯긴 했지만 일단은 이거는 버리고 올게요. 자, 버리고 왔습니다. 자, 구성품은 이거하고 이게 있어. 이게 오, 오 뭐야? 오, 이렇게 있나봐요. 우, 우, 네, 이렇게, 이렇게 있고요. 이거 뜯어보겠습니다.
오. 아, 저는 그게 나왔으면 좋겠는데, 전 트랜스포머 주인공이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안 나오네요. 음. 뜻대로 되지 않나봐요. 예. 옵티머스 프라임이 나왔으면 좋겠. 음, 그 마음대로 하네. 자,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은 얼굴을 만들었어요. 얼굴. 보이시죠? 일단 얼굴. 제 눈보다 작아요. 지금. <clears throat> 그래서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. 아자아자! 음, 만든 장면은 다 만든 장면으로 한번 가보시죠. 뿅! 안녕하세요. 아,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. 예, 다 만들었습니다. 이게 옵티머스 프라임에 나오는, 봐봐요. 디 십육, 디 십육, 씨 오 지란 녀석이에요. 큐알코드가 있습니다. 그, 이거는 일단 지금. 일단은, 와, 진짜, 겁나 멋있다. 와, 간지. 와, 그리고 옆에 총도 있어가지고. 오, 이렇게 할 수 있어. 어. 오, 이게 변신을 하면서 이 바주카도 생기고 이것도 생겼나봐요. 오, 멋지다. 쏠 수 있어! 바바바바. 이렇게. 어, 잠깐만. 이거를 할 수 있으려면, 이거를 일단 떼고, 이거는 이렇게 가지고, 이렇게 한 다음에, 손에다가 칠 수 있나? 손에다가 칠 수 있어. 와. 바주카포 발사! 뱅! 우와. 근데 떨어지네. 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널 쏜다!